이 책은 또 이 Independent Film Showcase라고 하는 책이네요, 보니까. 네. 그리고 독립영화가 활발히 상영되는 시네마테크 건립과 민관 협력으로 영화와 영화인이 함께 행복한 서울을 만들어주세요.
그 책은 그 서울시와 서울영상위원회의 지원으로 만들어진 독립장편 영화들의 시사회를 하고 그 영화인들의 육성을 담아서 출판한 책입니다. 이제 그 영화들이 쉽게 개봉되지 못하고 지금 이제 시장님이 추진하고 계시는 그 시네마테크 전용관이 그 독립영화들에게 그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이고 독립영화를 보고 싶어하는 관객들에게도 정말 소중한 그 공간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박근혜 정부 시절에 진짜 탄압을 당해가지고 이거는 문화관광부 일이지 서울시 일이 아니다라고 해서 허가를 안, 안 내줬어요. 그게 말이 됩니까? 아니, 문화관광부 일이면 자기들이 하든지. 그래서 어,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잘 돼갖고요. 건물도 아주 특별하실 겁니다. 근데 그 내용을 채우는 게 훨씬 중요하다. 운영을 전문가들이, 그 활동가들이 직접 하는 게 좋겠다. 시장인 저나 또 우리 공무원들이 직접 뭘 하기보다 오히려 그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들이, 당사자들이 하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. 서울과 대한민국의 예술의 중심을 잡아간 분들이시잖아요. 이런 분들을 모시고 제가 정말 정책을, 행정을, 정치를 잘 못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되죠. 어, 그래서 어, 그 길은 여러분들의 말씀을 잘 듣고 정말 강력하게 실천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시민과 시대와 문화와 박원순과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